디테일 메인 도표 시리즈 첫 번째 도표 백, 그리고 서술 메인 테마 그림이 있고요. 그리고 용어 메인 테마 그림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합격을 좀 단시간에 합격을 하기 위해서는 도표를 많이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고득점이 나올 수가 있겠고요. 용어나 서술에서는 메인 테마 그림이 엄청 중요합니다. 자, 그런데 그림을 잘 못 그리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림을 잘 그려도 그 위치가 정확하게 나와야 되겠고, 그리고 크기가 정확하게 나와야 그림이 아주 이쁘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 도표 황금 규격, 그리고 그림의 황금 규격에 대해서 네, 같이 네, 어떻게 하면 좀 더 단, 단기간에 합격을 할 수 있을까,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제 디테일 메인 도표 백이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디테일 서술 네, 메인 테마 그림이 있습니다. 자, 세 번째가 이제 디테일 용어, 가장 중요한 핵심 문제만 이렇게 골라 나왔습니다. 그래서 전체 용어가 엄청 많기 때문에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그림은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겠죠. 그림을 알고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림을 정확한 사이즈로 그리는 게 더 중요합니다. 전체 도표가 어, 백삼십여 개 정도 있는데 이 중에서 백 개를 선별을 또 했고요. 여러분들은 어, 이 백 개 중에서 못해도 오십 개를 암기를 하는 게 좋습니다. 자, 예를 들면은 자, 경제적 수명, 흙의 삼상도, 흙의 예민비 해서 지금 아홉 개, 총 아홉 개가 되어 있죠. 타임 이펙트까지. 자, 그러면 경제적 수명을 빼고 이 번부터 구 번까지는 과연 어떤 내용들인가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은 지반 내에서 일어나는 내용들이에요. 지반에 뭐 침하가 된다든가 부동침하와 관련된 내용이다. 만약에 부동침하 시험에 문제가 나왔다. 그러면 흙의 삼상도를 적을 수가 있겠고, 연경도 적을 수 있겠고, 전단경도도 적을 수 있고, 압밀 적을 수가 있겠죠. 타임 이펙트도 적을 수 있겠고, 또 지반 개량 보강공법, 약액지 공법, 또 투수 계수까지도 적을 수가 있겠습니다. 만약에 흙막이 공사에서 침하 운이가 방지 대책이 나왔다. 그러면 이 중에서 이 도표들 몇 개만 알고 있어도 정말 좋은 점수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정의 문제 같은 경우는 뭐 필수적으로 공식을 암기를 또 꼭 하셔야 되겠죠. 자, 첫 번째 이렇게 해서 응용을 할 수 있는 게 가장 중요하겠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같은 그림을 그리더라도 여섯 줄 안에 그려주셔야 돼요. 여섯 줄 엄청 중요합니다. 여섯 줄. 그런데 그림 크기는 네 줄에 그려야 돼요. 네 줄. 그림 크기는 하나, 둘, 셋, 네 줄에 대부분 그려야 됩니다. 그럼 네 줄이 넘어간 건 뭐냐? 네 줄 넘어가는 거는 서술 형태의 그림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용호의 그림은 무조건 네 줄에다가 그림을 그려야 황금 규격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게 마법지, 마법자 에잇 버전에 나와 있는 거고요. 마법자 에잇 버전에서 가로 세로가 약간, 약간 작아요. 조금 아쉬운데 그래도 황금 규격이다. 조금 더 이쁘게 하려면 지금 규격대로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 그림을 그리실 때는 가로 줄눈, 이 가로 줄은 시험지 십일 밀리미터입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세로를 해놓은 거는 십이 밀리미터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아, 같은 십일 밀리미터로 만약에 하게 된다, 또는 십 밀리미터로 어, 자, 자를 사용하기 편해 십 밀리미터로 한다. 그러면 답안지 형태에서 그림이 규격이 맞지 않아요. 제가 수없이 연습을 하고 맞춰본 결과 어, 가로는 십일 밀리미터 똑같이 가야 돼요. 그리고 세로는 십이 밀리미터. 그래서 교재, 에, 교재하고, 어, 실제 답하고 좀 사이즈가 조금씩 달라지기 때문에 이 세로 줄눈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요. 자에다가 십이 밀리미터 표시를 해 놓는 게 조금 더 좋겠죠. 자, 그래서 이 음영으로 되어 있는 노란색 부분은 어떤 거냐면 이 안에 도표를 꼭 그려야 된다라고 맞춰 놓은 거예요. 그러면 이제 기계적으로 그림을 이 안에다 그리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자 눈금에다가 십이 밀리미터, 이십사 밀리미터, 삼십육 밀리미터, 사십팔 밀리미터 표시를 해 놓고 그림을 그리시면 좀 더 확실한 황금 규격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나와 있는 이 부분, 빈 부분은 뭐냐면 어, 네모 박스 형태로 설명을 할 거냐, 아니면 도표로 갈 거냐, 아니면 화살표로 갈 거냐 선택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그 규격대로 제가 그려놓은 곳대로 일단 주차별로, 강의 주차별로 같이 그림을 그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중간중간에 보면은 제가 이제 그 도표를 그려놓은 것 중에 어, 이렇게 피복 두께나 존치기간, 피복 두께라든가 존치기간 같은 경우는 일반 모든 대한민국의 모든 교지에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수치로 되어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이사오 삼육팔, 이사오 삼육팔 이렇게 해서 온도하고 그리고 그 시멘트 종류에 따라서 존치기간을 산정하는 수치로 되어 있는데 지금 어떻게 해놨어요? 제가 그림으로 그려놨습니다. 자, 그림으로 그려놨어요. 그 다음에 피복 두께의 경우도 어, 수치로 되어 있습니다. 백 밀리미터, 뭐 칠십오 밀리미터, 오십, 사십, 오십, 사십, 이십 이렇게 해서 그림으로 그렸던 게 중요합니다. 이 그림으로 이해를 해야 돼요. 자, 가스압접의 경우는 대부분 그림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가로로 되어 있죠. 그런데 실제 현장에서는 어떻게 합니까? 세로로 되어 있죠. 그리고 이제, 어, 교재에 나와 있는 하나의 불꽃이 아니라 이렇게 감싸 놓고 나서 압접을 합니다. 그래서 그대로 그려놨죠. 이대로 연습을 한 번씩 해보시고, 제가 한 여섯 번 정도 사이클을 돌려가지고 전부 다 그림을 또 그려 보았습니다. 그래서 아, 어느 게 실제 정확한 사이즈인가라고 테스트를 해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끝까지 한번 가보세요. 그런데 제가 뒤에서는 어, 뒤쪽으로 넘어가서는 제가 더 이상 아, 안 해놨어요. 그래서 거의 팔십 퍼센트 제가 다 만들어 놨는데 뒤쪽 거는 첨부를 안 했어요. 그래서 뒤쪽 거는 스스로 한번 해가지고 아, 황금 규격을 자기가 알아야 돼요. 계속 따라서 하지 마요. 그래서 어, 지금 작성된 게 어, 도표가 백삼십 개짜리가 있고 삼십 개는 뒤쪽으로 배치했고 메인 도표를 백 개를 배치했는데, 어, 이게 필사를 두 번 할 수 있게끔 해놨어요. 그래서 한 가운데 부분을 뜯어서 한번 연습을 하시고, 처음에는 화이트를 쓰시다가 나중에는 화이트를 안 쓸 정도 실력이 되게끔 아주 이쁘게 보관을 해 놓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도표의 사이즈를 모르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일단 도표 사이즈 위치를 딱 지정을 해 놨어요. 이 사이즈들이 그리고요, 마법자 팔 버전, 팔 버전이 있으면 너무도 쉽게 그림을 그릴 수가 있어요. 팔 버전 엄청 중요합니다. 그래서 팔 버전은 깨지고, 깨졌다 그러면은 아, 구매를 어쩔 수 없이 하나를 더 해야 돼요. 팔 버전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또, 또, 어, 용어책에 아주 쉽게 작성을 할 수 있게끔 용어, 용어책에다가 그 번호가 다 적어져 있어요. 피 이백구십육 페이지 봐라. 이 도표는 사백십오 페이지 있다. 그래서 용어책 필수적으로 사야 되겠죠. 그리고 나서 얘를 그대로 그리세요. 따라 가지고 이렇게 그림을 그대로 맞춰 가지고 그림을 그려주시면 돼요. 그 사이즈를 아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기억이 왜 안 나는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기술사 책은 엄청 두꺼운데 그걸 노트에다 만들어 놓고 나면 규격이 이렇게 흔들리잖아요. 흔들리기 때문에 이게 암기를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어, 최소 다섯 번 이상을 해야 암기가 될까 말까 합니다. 그래서 암기가 안 되는 건 그냥 하지 마세요. 암기가 안 되는데 굳이 암기하려고 하지 마시고 암기 되는 것만 골라가지고 체크를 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필수적인 것들은 해 놓은 겁니다. 이렇게 적산온도, 뭐 탄산화, 어, 꼭 시험장 가서 이 도표를 적지 않으면 점수가 안 나오는 것들로만 엄선을 해 놨습니다. 자, 두 번째 이제 서술 메인 테마가 있는데, 우리가 서술 유형이 약 이백 개가 있습니다. 이 이백 개 중에서 백삼십 개 정도가 가장 많이 나옵니다. 자, 그런데 백삼십 개가 많죠. 그래서 이거를 백 개로 맞춰 놓은 거예요. 그런데 이 백 개를 어떻게 맞춰 놨냐면 별표 세 개짜리가 있고 뒤로 가면 별표 두 개짜리가 있고 별표 한 개짜리가 있어요. 우리 예상 문제를 잘 보시면 별표 세 개, 두 개, 한 개가 있죠. 가장 많이. 그 중에서 별표 세 개짜리를 먼저 하는 게 중요해요. 그런데 서술의 경우 뭐 이 년 내에 나오는 것들이 나오긴 나오지만 조금 더 출제 빈도가 낮아지기 시작합니다. 가장 최근에 나온 것들, 그것들 빼가지고 하다 보면 어떨 때는 내가 별표 한 개짜리를 해야 될 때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실력을 늘리기 위해서는 별표 두 개짜리, 두 개짜리, 세 개짜리를 많이 해야 됩니다. 자, 근데 그림을 그릴 때는 어, 서술의 경우는 그림이 달라요. 용어하고 다릅니다. 서술의 경우는 우리가 답안지를 이렇게 해서 한번 보시면은, 자, 개요 파트하고 메인 테마 파트가 있는데, 요게 첫 번째 개요 파트로 보면은 여덟 줄 정도 씁니다. 그 다음에 메인 그림이 아홉 줄 정도, 그 다음에 밑에가 다섯 줄 정도. 이 레이아웃이 정말 중요한데요. 지금 나와 있는 이 그림을 잘 보시면, 메인 테마 그림들을 잘 보시면은 우리가 답안지를 작성할 때 예, 세로줄이 세 개가 있습니다. 이 세로줄 세 개에서 이십 밀리미터 또는 십오 밀리미터 선정을 해서 그림을 그릴 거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십오 밀리미터냐 이십 밀리미터냐 선정을 해서 끝까지 갈 겁니다. 그럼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거기에서 우리가 십이 점 오 안에서 그릴 거냐, 십삼 점 오 안에서 그릴 거냐, 그림 크기를 딱 정해놓은 상태에서 벗어나지 않아야 돼요. 그래야 황금 규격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아홉 줄 안에 그림을 그려야 되니까 제가 그림을 어떻게 했어요? 여섯 줄 안에 그림을 그리고 상단에 제목 적고 일곱, 여덟, 아홉 줄이잖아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그림을 그릴 때 아홉 줄 안에 그림을 그리는데 여섯 줄이 안 넘어가게끔 그려줘야 가장 이쁜 그림이 나옵니다. 그래서 번호가 어떻게 돼 있어요? 그림을 그릴 때 여섯 줄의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 그림을 잘 못 그리시는 분 보면 여섯 줄이 넘어간다. 여섯 줄은 절대 안 넘긴다라고 생각하고 그림을 여섯 줄의 그림을 그려주시면 되겠고, 그림 폭의 기준은 칠십이 밀리미터예요. 칠십이 밀리미터로 머릿속에 수직선이 없기 때문에, 때문에 칠십이 밀리미터에다가 놓고 그림을 그려야 돼 있고, 세로줄, 가로줄은 육십육 밀리미터입니다. 여섯 줄. 엄청 중요한 원칙입니다. 황금 비율을 이렇게 해서 맞춰놓고 그림을 제가 그리고 있고요. 그 오른쪽에 남아있는 이 여백 부분은, 여백 부분은 뭐 도, 도표를 그릴 수도 있겠고, 뭐 내용을 적을 수도 있겠고, 화살표를 적을 수도 있어요. 자, 밑에 보시면 그림은 여섯 줄 안에 무조건 마무리를 한다. 그리고 그 밑에 부분에다가 부연 설명을 하는데, 부연 설명은 보통 열다섯 자를 넘기지 않는 게 좋아요. 자, 지금 양식은 수평 십일 밀리미터, 답안 규격과 같고요. 수직은 십이 밀리미터로 되어 있습니다. 일 밀리미터가 더 큽니다. 같은 규격으로 가면은 약간 이쁘지 않아서 수직 줄을 일 밀리미터씩 키워놓고 되어 있습니다. 자, 작성 목적은 이걸 학원에서 전부 픽스를 해서 그림을 그려주면 어떻게 될까? 전국에 있는 그림이 똑같아집니다. 그래서 이 규격을 내가 내 노트에서 여기다 옮겨서 한번 그려놓고 그 규격을 안 상태에서 답안지로 옮겨놓고 답안지의 사이즈와 같게끔 맞추는 게 목적이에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서브노트 만들기 전에 여기에다 먼저 규격화 시켜놓는 연습을 하시면 돼요. 자, 이 그림들은 뒤쪽은 전부 다 백삼십 개를 해놓게 되면 어, 깍두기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노트 만드실 때 지금 이 규격들을 한번 연습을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여러 가지 규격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중요한 건 육십육 밀리미터하고 칠십이 밀리미터, 칠십 밀리미터로 되어 있는데 칠십이 밀리미터 정도 보통 보시면 돼요. 칠십이 밀리미터 정도. 자, 그리고 나서 별표들이 있죠. 이 규격 안에 그림이 들어올 수 있게끔 연습을 하시는 게 좋겠고, 자, 용호의 경우는 용호의 경우는 이제 그림이 작아요. 여섯 줄 안에 그림을 그려야 되기 때문에 서술이 여섯 줄이다 그러면 용호의 경우는 여섯 줄 안에 내용을 적어야 돼요. 그러면 제목 적고 밑에 부연 설명 적게 되면은 그림이 네 줄, 어쩔 수 없이 한 줄 넘어갈 수도 있어요. 다섯 줄. 근데 될 수 있으면 지금 나온 것처럼 일, 이, 삼, 사 여기 이 안에다가 그림을 그려주셔야 황금 규격으로 그림이 나올 수 있습니다. 용호에서는 그림을 너무 크게 그리면 밑에 내용을 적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네 줄을 정확하게 지켜주는 연습을 하세요. 아까 서술의 거는 되게 크고 이뻤잖아요. 용호는 그렇게 못 그립니다. 그래서 네 줄의 그림을 그린다. 이걸 조금 기억을 좀 해주시면 좋겠고요. 이 테두리를 벗어나게 되면은 용호에서는 임팩트가 없어져요. 그림이 너무 커지면. 그래서 지금 규격대로 연습을 노트 만드는 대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번호가 일단, 일단 용어 같은 경우는 이 뒤에 이제 그 페이지 번호들이 쭉 나와 있어요. 그래서 페이지들을 그대로 확인을 해서 그 페이지대로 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전체적으로 우리가 어, 용어, 서술, 그림 메인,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도표의 메인들이 있어요. 이 도표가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도표의 페이지 수를 제가 정확하게 적어놨습니다. 그게 용어책이고요. 아, 그리고 이제 용어 백오십 문제는 뭐냐면 가장 중요한 문제를 제가 골라놨습니다. 그래서 그 번호 넘버링이 되어 있죠. 용어, 용어 문제도 딱 순서대로 찾아가지고 될 수 있으면 이 그림들은 그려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꼭 필요한 게 서술의 메인 테마 그림만 알고 있으면 서술은 금방 쓴다. 용어 당연히 메인 테마 그림을 알고 있으면 네, 쉽게 쓴다. 도표가 고득점을 낸다. 이 세 가지 법칙을 잘 뭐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주차별로 한 사이클대로 욕심 부리지 말고 개수가 딱딱 정해졌습니다. 네, 두, 두 페이지씩만 딱 하기 시작하면 어느 정도 네, 픽스가 돼가지고 다음 사이클 때 좀 수월해질 거예요. 그래서 어, 동영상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번에, 이번 내년도 대비로 하시는 분들은 이제 무료로 네, 약 삼만 육천 원 정도 되는데 무료로 네, 서비스로 이벤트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어, 추가적으로 뭐 부담 갖지 말고 연습한 다음에 한 번 더 주문하셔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도표 시리즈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